네, 먼저 이 경기도의 친환경 농산물 생산 농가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판로 때문에 정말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번 기회에 교육부와 또 농식품부까지 나서서 새로운 판로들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시고 특히 당에서 나서서 이 전체적인 문제를 조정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경기도의 생산 농가들 입장에서는 이 판로가 이제 학교로 제한돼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급작한 상황에서 새로운 판로를 만들어내기가 어렵고 특히 이제 비저장성 농작물들에 대해서는 일정 시기가 지나면 전부 폐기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 차원에서는 이제 이 도의 행정조직을 동원해서 꾸러미 판매 사업들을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서 해왔지만 상당한 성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농작물들의 이 폐기를 막을 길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에서 또 정부와 함께 농작물들의 판로를 만들어 주신 점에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특히 학교 급식 체계를 활용해서 학부모들에게까지 혜택이 될 수 있게 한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경기도 입장에서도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사님 감사합니다. 다음은.